당신을 해치는 것이 당신을 축복한다. 몇 년 전 나는 우울한 상태였다. 그 당시 나는 내가 지금 이 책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을 거의 모르고 있었지만 다행히 내가 왜 우울해졌는지는 알고 있었다. 그때 내 딸은 몹시 아팠고 딸의 삶을 걱정하던 나는 계속해서 두려운 생각만 들었다. 나는 그 두려운 생각들을 믿었기 때문에 몇 달이 지나지 않아 우울의 늪으로 깊이 빨려들었다. 분노와 슬픔 같은 감정은 당신이 스스로 지어낸 이야기를 믿고 있음을 알려주기 위해서만 존재한다. 바이런 케이티, 당신의 아름다운 세계. 나는 우울의 늪에서 빠져나오기 위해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매사에 감사하려고 노력했지만 생각은 깊은 우울에서 거의 아무런 힘도 발휘하지 못한다는 사실만 깨달았다. 이는 절망이나 우울로 심하게 가라앉아 있을 때 우리 생각대로 되지 않도록 생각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는 안전장치이다. 평소의 방법대로 상황을 뒤집을 수 없어진 나는 다른 방법을 찾아야만 했다. 나는 긍정적인 생각으로 우울을 벗어날 수 없다면 우울에 저항하는 것을 멈추기로 마음먹었다. 저항하는 것은 지속될 뿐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눈을 감고 내 몸에서 우울이 웅크리고 있는 것 같은 부위에 집중했다. 두 팔을 벌리고 가슴을 펼쳐 환영하듯 그 시커먼 우울을 끌어안았다. 오랫동안 만나지 못했던 연인처럼 최대한 사랑을 담아 가까이 끌어당겼다. 처음에는 우울이 더 진해지더니 갑자기 가벼워지기 시작했다. 그리고 완전히 녹아 없어졌다. 몇 초 만에 우울이 사라진 것이다. 그렇게 간단하게 말이다. 우울함이 사라진 그 느낌은 정말 최고였다. 몇 시간 후 우울한 감정이 다시 돌아왔지만 강렬함은 그전보다 훨씬 약해졌다. 나는 같은 과정을 반복했고 우울이 다시 나타날 때마다 이를 계속했다. 우울은 매번 약해졌고 며칠 만에 완전히 사라졌다. 당신에게 주어진 문제를 받아들이는 순간 문이 열릴 것이다. 루미. 나는 내가 다시 우울로 고민할 일은 없을 것이라 확신한다. 우울은 영원히 내 몸을 떠났다. 내가 우울함에서 벗어났던 방법대로 당신도 모든 부정적인 감정에서 벗어날 수 있다. 스스로 해보면 그 과정이 훨씬 더 이해될 것이다.
최고조에 오른 부정적인 감정이 용해될 때의 기분은 말로 설명할 수 없다. 나는 우울에 저항해 상황을 악화시키거나 나를 더 우울하게 만들지 않고 그 반대로 했다. 그 당시에는 몰랐지만 나는 나만의 방법으로 직감적으로 우울이라는 부정적인 감정을 환영한 것이다. 그 후로 나는 모든 부정적인 감정과 생각에 같은 방법을 사용했다. 발의 경련이나 두통 등 몸의 고통스러운 통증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그 방법을 사용했다. 그리고 신체의 감각 역시 저항하지 않을 때 부정적인 감정처럼 빠르게 사라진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기분을 나쁘게 만드는 모든 부정적인 생각과 소식, 감정, 고통스러운 감각이나 기억, 나를 제한하는 믿음 등에 환영하기를 사용해보라. 환영하기는 감정적 구속에서 당신을 자유롭게 할 것이고 당신의 삶은 모든 면에서 나아질 것이다. 증오를 사랑할 때 증오가 멈춘다. 사랑이 언제나 이긴다. 증오를 사랑한다는 것은 증오를 환영한다는 뜻이다. 증오가 시키는 일을 하라는 뜻은 아니지만 증오를 억압해서도 안 된다. 증오를 사랑할 때 증오의 작용에서 벗어날 수 있고 사랑이 시작된다. 프란시스 로실, 침묵의 향기. 두려움과 같은 부정적인 감정은 매우 불편하고 때로 공포를 유발할 수도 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감정을 직면하기보다 자연스럽게 억압하는 데 익숙해진다. 하지만 우리는 그동안 속아왔다. 부정적인 감정의 존재를 인정할 때, 밀어내지 않고 환영할 때, 처음 몇 초 동안은 감정이 강해지면서 이에 압도당하는 것 같겠지만 곧 완전히 사라진다. 부정적인 감정을 억압하지 않고 내버려두면 그 감정은 당신 안에서 결코 그 전만큼 강하게 적용하지 않을 것이다. 감정은 이미 약해졌고 점차 사라지는 중이다. 몇 번 더 내버려두면 당신의 몸에서 영영 사라질 것이다. 그리고 그 부정적인 감정이 사라져버린 자리가 얼마나 큰 행복으로 차오르는지, 얼마나 큰 선이 당신의 삶에 가득 차는지 느껴보라. 가끔 감정에 항복해도 그 감정이 다시 돌아오거나 계속된다고 느낄 것이다. 이는 항복해야 될 감정이 더 있기 때문이다. 평생 그와 같은 감정을 쌓아왔기 때문에 다시 꺼내 허용해 주어야 할 에너지가 엄청나게 많다. 감정에 항복하는 즉시 더 가볍고 행복한 느낌, 심지어 그 행복에 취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 것이다.
몸에서 부정적인 감정을 내보낸 후 당신이 느끼는 안도감은 강렬할 것이다. 부정적인 감정이 빠져나갈 때마다 몸은 가벼워지고 삶은 수월해지고 행복은 확장된다. 부정적인 감정을 놓아버리면 버릴수록 가속도가 붙어 점점 쉬워진다. 결국 어떤 부정적인 감정도 즉시 사라지는 지점에 도달한다. 감정은 당신이 알아차리는 순간 곧바로 사라지기 때문이다. 이것이 바로 알아차림의 무한한 힘이다. 감정을 놓아버리는 것은 마치 호흡과 같다. 자연스럽다. 들이쉬고 내쉬어라. 부정적인 감정이 필요한 이유가 있다. 고통이, 돈이, 이 세상 모든 것이 필요한 이유가 있다. 바로 당신의 자아실현을 위해서다. 바이런 케이티, 네 가지 질문. 모든 부정적인 감정은 당신의 진정한 모습으로 돌아가는 방법을 알려주기 위해 존재한다. 부정적인 감정은 당신이 거짓 이야기를 믿고 있음을 알려주고, 그래서 당신이 그 감정을 환영해 당신의 본성인 위대한 알아차림의 상태로 살 수 있게 해준다. 피하려고 모든 방법을 다 썼던 그 부정적인 감정이 바로 우리를 자유롭게 해준다는 사실이 역설적이지 않은가? 당신을 해치는 것이 당신을 축복한다. 어둠이 당신의 촛불이다. 루미. 부정적인 감정을 그 감정에서 영원히 벗어날 수 있는 기회로 활용하라. 나의 스승이 말씀하셨듯이 부정적인 감정은 당신이 그 감정에서 자유로워질 준비가 되었을 때만 생겨난다. 감정을 바꾸거나 없애려고 노력하지 말고 환영하라. 당신은 무한한 존재이며 환영하기가 당신의 본성이기 때문이다. 어떤 감정에서건 영원히 자유로워질 때까지 모든 부정적인 감정을 환영하라. 아주 평화로운 환경에서도 고통스러울 수 있으며 위험하고 소란스러운 부정적인 기운이 가득한 환경에서도 온전한 평화를 느낄 수 있다. 잔 프레이저, 문을 열면. 레스터 레븐슨에 대해 이야기해보자. 레스터는 모든 부정적인 감정과 믿음을 삼 개월에 걸쳐 내려놓으면서 깨달음을 얻었다. 그에 앞서 레스터는 우울증, 편두통, 소화기 불균형 등 심각한 건강상의 문제가 있었다.
그는 억압된 부정적인 감정을 내려놓기 시작했고 그 과정에서 모든 질병과 고통이 하나씩 사라졌다. 레스터는 부정적인 감정을 내려놓는 자신의 방법을 세도나 메서드라 칭했고 그의 제자 중 하나이며 시크릿과 이 책에 모두 등장하는 헤일도스킨의 지도 아래 레스터의 방법은 여전히 전 세계의 많은 이들에게 전파되고 있다. 나는 내가 만들어 놓은 지옥을 내려놓고 되돌려 놓았다. 사랑받기보다 사랑하려고 노력하면서 사랑으로 이를 중화하고 내게 일어난 모든 일에 책임을 지고 내 잠재의식 안의 생각을 찾아내어 이를 교정하면서 나는 점점 더 자유롭고 점점 더 행복해졌다. 레스터 레븐슨. 어린 시절에 고통스러웠던 기억 하나를, 감춰주었던 지독한 후회를 꺼내보라. 그 한 가지 사건과 관련된 수십 년 동안의 모든 생각을 바라보라. 감춰져 있던 고통스러운 감정에 항복할 수 있다면 그 모든 생각은 즉시 사라지고 그 사건도 영원히 잊을 수 있을 것이다. 아무리 오래된 기억이라도 그 기억 때문에 생긴 억압된 감정을 해소하거나 환영하면 그 기억과 연결되어 있던 수만 가지 생각이 그 감정과 함께 사라진다. 그보다 더 값진 일은 없다. 고통스러운 기억과 관련된 감정을 해소하면서 느끼는 그 가벼움과 행복, 날아갈 듯한 기분은 감히 말로 표현할 수 없으며 당신의 삶 역시 완전히 변할 것이다. 감정이 해소되면 그 억압된 감정이 신체적 건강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었음을 알게 될 것이다. 그리고 삶은 분명히 모든 면에서 나아지기 시작할 것이다. 당신은 이를 통해 그 억압된 감정이 당신의 삶 또한 방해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직접 목격하게 될 것이다. 나는 평생 떨쳐버리지 못했던 어린 시절의 고통스러웠던 경험에 대해 그 훈련을 적용해 보았고 지금은 그 경험이 무엇이었는지 기억조차 나지 않는다. 그저 그 감정이 해소되었다는 사실만 기억할 뿐이다. 내 기억이 불러낸 고통스러운 감정이 해소되자 그 기억에 관한 모든 생각까지 함께 사라져 기억 자체가 없어져 버렸다. 고통스러운 기억은 어깨에 얹고 다니기 무거운 짐이다. 그 기억은 우리가 누려도 될 삶을 방해하고 우리 자신도 아니다. 우리는 고통스러운 기억에서 해방될 수 있다.
모든 생각 뒤에 숨은 감정을 알아차리면 그 감정은 녹아 없어질 것이다. 자동 정화 장치다. 감정을 환영해 이를 해소하는 손쉬운 방법으로 수백 가지 부정적인 생각이 사라지게 하라. 단 하나의 부정적인 감정을 해소할 때 수백 가지의 부정적인 생각이 함께 사라진다. 부정적인 감정을 해소하면 자신에 대한 의심과 가치 없음, 타인의 인정 욕구, 자신감 부족 등이 해결되고 지속적인 행복과 경이로움으로 삶을 채울 수 있다. 부정적인 감정이 전부 사라지면 당신의 삶은 힘차게 솟아오를 것이다. 슈퍼 훈련. 이제부터 나의 스승이 알려준 내 삶을 변화시켰고 내가 여전히 매일 사용하고 있는 최고의 비법을 알려주겠다. 이 책에 실린 가장 중요하고 핵심적인 두 가지 방법을 조합한 아주 간단하지만 강력한 방법이다. 바로 환영하기와 알아차림 상태 유지하기이다. 나의 스승은 알아차림 상태에 있을 때 몸은 자연스럽게 자기 정화장치를 작동시킨다고 말씀하셨다. 이는 곧 알아차림 상태를 유지하거나 알아차림 상태로 휴식하는 동안 부정적인 감정에 얽혀있던 에너지가 저절로 풀려 당신 몸에서 스스로 빠져나간다는 뜻이다. 가끔 가슴 주변에서 그 에너지가 풀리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이다. 일 단계. 모든 부정적인 것을 환영하라. 가슴을 펴고 모든 부정적인 반응, 감정, 감각, 생각과 문제가 나타나는 즉시 이를 환영하라. 이 단계 알아차림 상태에 머물라. 사소한 부분에 초점을 맞추지 않도록 카메라의 광각 렌즈처럼 관심 대상을 넓게 유지하면서 알아차림 상태에 머물러라. 알아차림은 자연스럽게 모든 것을 환영하기 때문에 슈퍼 훈련을 계속하다 보면 그 두 단계가 하나로 합쳐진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이다. 환영하는 즉시 알아차림의 현존을 느끼게 될 것이다. 이 방법을 사용한 후로 내 부정적인 감정과 반응은 훨씬 약해지고 더 빨리 사라졌다. 심지어 부정적인 감정이나 반응이 올라오는 순간을 즐기는 수준에 이르렀다. 이를 환영하고 알아차림 상태에 머물라는 신호가 되어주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 감정이 사라질 때의 기분이 정말 좋기 때문이다.
몇 년 전 나는 대부분의 사람이 매우 두려워하고 스트레스를 받을 만한 사건을 겪었다. 하지만 환영하기와 알아차림 상태 유지하기 덕분에 그 사건은 내가 그 방법을 알기 전만큼 내게 큰 영향을 미치지 못했다. 산불이 내가 살던 마을을 위협하고 있었다. 나는 집에서 탈출하면서도 집의 안전에 대해 평화롭고 차분한 상태였다. 무슨 일이 일어나든 상관없었기 때문에 차분할 수 있었다. 집을 버리고 나와 집을 잃는다고 해도 그것이 최선이며 이는 삶이 나를 다른 방향으로 데려가기 위해서임을 분명히 알고 있었다. 불은 이미 몇 주째 통제할 수 없을 만큼 번지면서 주변의 모든 것을 집어삼키고 있었다. 결국 내가 사는 거리까지 번져 이웃집들이 불타기 시작했다. 하지만 나는 조금 더 두렵지 않았고 어떤 결과에도 집착하지 않았다. 무슨 일이 일어나든 나는 행복할 것임을 알았다. 어떤 결과에도 저항하지 않았다. 결국 우리 집은 아무런 문제가 없이 안전하게 유지됐다. 나는 그 상황을 환영했고 내가 그 화재를 겪으며 느꼈던 평화와 차분함은 그때까지 훈련했던 환영하기 덕분이었다는데 한치의 의심도 없다. 나는 현재의 사실에 저항하거나 과거나 미래에 사는 것이 얼마나 큰 고통을 초래하는지 깨달았다. 그전에는 내가 얼마나 큰 고통 속에 있었는지 깨닫지 못했다. 이는 마치 오십 년 동안 망치로 내 정강이를 치고 있다가 손에서 망치를 놓는 것과 같았다. 진 프레이저, 문을 열며. 부정적인 감정에서 자유로워지기 위해 노력하는 매 순간은 가치가 있다. 나는 이천사 년 그 비밀을 발견한 이후로 대부분의 시간 동안 좋은 기분을 느끼고 있지만 최근에는 내가 이 책에서 나누고 있는 지식과 훈련 방법 덕분에 훨씬 고요하고 행복한 상태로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고 있다. 당신에게 어떻게든 영향을 미치는 부정적인 감정을 조금도 느끼지 않는 삶을 일 년이나 한 달은 고사하고 단 하루라도 살아볼 수 있을까? 부정적인 감정이 없다면 당신이 원하는 것을 부정하는 부정적인 생각도 없을 것이고 당신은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무엇이든 끌어당기는 자석이 될 것이다. 직접 경험해보라. 그것이 바로 삶의 진정한 기쁨임을 깨닫게 될 것이다.
핵심은 이것이다. 고통은 당신의 선택이라는 것. 당신은 고통받아서는 안 된다. 그리고 진정한 자아, 즉 알아차림으로 살아갈 때 당신은 결코 고통받지 않을 것이다. 고통 없는 삶을 상상하는 것이 어렵겠지만 당신의 삶도 분명 지금 당장 그렇게 될 수 있다. 신체의 아픔도 느끼지만 고통은 마음의 것이다. 고통은 부정적인 생각을 믿기 때문에 발생한다. 그러므로 고통은 자초하는 것이다. 내 생각을 믿을 때 나는 고통받았지만 내 생각을 믿지 않을 때는 고통받지 않았으며 이것이 모든 인간에게도 마찬가지라는 사실을 깨달았다. 자유는 그만큼 단순하다. 당신이 받은 모든 고통은 나는 이 고통이 싫다는 오직 한 가지 생각에 담겨 있습니다. 즉, 하찮고 엉성한 생각 하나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행복을 망치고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 마음은 싫어, 싫어, 싫어 라는 반응으로 삶의 온갖 상황에 대처하는 경향이 있다. 반대로 알아차림은 모든 것에 언제나 좋아, 좋아, 좋아 라고 반응한다. 알아차림은 심지어 싫어에도 좋아라고 반응한다.